자, 이번 주제는 2차 방정식과 상용로그가 어떻게 접목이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문제를 바로 보면 로그 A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일 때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때 K값을 구하라. 자, 여기 보시면 어떤 말이 보이냐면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보는 겁니다. 로그 A를 상용 로그는 항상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의 합으로 구성되는 거죠. 그죠? 얘 정수입니다. 잊지 마세요. 정수, 그 다음에 얘는 소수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두 근일 때라고 돼 있으니까 이거는 100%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물어보는 거겠죠. 그런데 이미 여기서 이미 두 개를 더해놨습니다. 근 두 개를. 이거 자체가 두 근의 합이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보니까 2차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을 보니까 얘가 2분의 5네요. 그죠? 그런데 이 2분의 5를 여러분들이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으로 쪼개 주셔야 됩니다. 그럼 이거는 2 더하기 2분의 1 되겠죠. 그럼 당연히 n 값이 2가 될 테고 알파 값이 2분의 1 될 겁니다. 그죠? 자, 이때 k 값을 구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근을 알고 있죠. 근 두 개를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둘 중에 아무거나 하나를 대입해 주시면 되겠죠. x자리에다가. 여기 x자리에다가 2를 대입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8 마이너스 10 더하기 k 빼기 3은 0이 될 테니까 계산하면 k 값은 5가 나오겠네요. 이렇게. 아시겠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이미 이게 두 근의 합을 유지하고 있고 이때 이 알파는 항상 양수여야 된다라는 거 잊지 마세요. 여기 양수 나왔죠? 그죠? 그러니까 의심 없이 그냥 넘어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다음 문제입니다. 로그 A가 2분의 15일 때 로그 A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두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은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자, 그러면은 이제 앞에서 했듯이 이 2분의 15라고 하는 숫자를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 쪼개 보셔야 되겠죠. 이걸 쪼개 보게 되면은 이거는 7 더하기 2분의 1입니다. 자, 그러면 정수 부분은 7이고 소수 부분이 2분의 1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이거 자체가 2분의 15라고 하는 것 자체가 두 근의 합입니다. 얘가 두 근의 합이다.
잊지 마세요. 자, 두 근의 합. 자, 그러면 일단 여기 보기들 중에서 두 근의 합이 15가 2분의 15가 나오는 걸 찾아봐야 되겠죠. 그래서 찾아보면은 1번밖에 답이 없습니다. 너무 쉬운 문제죠. 그죠? 자, 요거 확인하세요. 이거 자체가 두 근의 합이다라는 거. 자, 2차 방정식과 관련된 상용로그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보시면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로그 Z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도 똑같은 표현이 나옵니다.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로그 Z 자체를 가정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 뭔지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로그 Z를 n 더하기 알파 이렇게 하겠습니다. 당연히 여기서 알파는 0과 1 사이다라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요 방정식의 두 근이 요 n과 알파라는 이야기니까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우리가 식은 n 더하기 알파가 두 근의 합이기 때문에 여기서 마이너스 하면은 a죠, 이게. 그 다음에 두 근의 곱 n 곱하기 알파가 b가 될 겁니다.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사용하면. 그 다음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로그 z분의 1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로그 z분의 1. 로그 z분의 1은 이걸 기준으로 생각하시는 게 좋겠죠. 이미 이걸 가정해놨으니까. 그럼 여기서 로그 z분의 1을 만들려고 하면 마이너스를 곱해버리면 되죠. 마이너스 1을. 그래서 로그 z분의 1은 마이너스 n의 마이너스 알파입니다. 이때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라고 했습니다. 아, 중요하죠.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 이때 항상 조심하세요. 소수 부분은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보시면 이게 마이너스 n이죠. 그죠? 여기 지금 양수를 유지하고 있나요? 아, 마이너스 알파. 이 마이너스 알파는 음수입니다. 음수. 그죠? 그러니까 이런 작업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로그 z분의 1은 마이너스 n의 마이너스 1이 정수 부분이고 소수 부분은 1 빼기 알파입니다. 이게 정수, 이게 소수. 꼭 확인하세요. 이거 확인 안 해서 많이 틀린다고 앞에서도 이야기했죠.
자, 그러면 이게 두 근이니까 두 근의 합, 요 방정식의 근과 계수 관계 써봐야 되겠죠. 근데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이것분의 이거 하게 되면은, 그죠? 이렇게 될 겁니다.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알파입니다. 그죠? 요거 두 개 다 하면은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알파, 이게 마이너스 a입니다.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버리게 되면은 이 조건식과 똑같은 식이 나오죠. 그러니까 의미가 없죠. 이거는 이게 이미 나와 있으니까. 그죠? 자, 그러면 의미를 가지는 건 두 근의 곱이겠죠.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n에 마이너스 1과 1 빼기 알파를 곱하셔야 됩니다. 이게 지금 뭐죠? 이렇게 보시면 a분의 c, b 빼기 2분의 3입니다. 이렇게. 그럼 여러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요 식과 요 식과 요 세 개의 식을 이용해서 뭔가를 문제를 풀어 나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자, 요 식을 다시 적어볼까요? 마이너스 n에 마이너스 1에 1 빼기 알파, 이게 b 빼기 2분의 3입니다. 자, 보시면 하나, 둘, 식 세 개죠. 식 세 개의 문자는 n, 알파, a, b 4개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n이 정수다라는 거 요거 알고 있는 거죠. 요 두 개를 적절하게 이용해서 풀 수 없을까요? 그래서 밑에 식을 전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좌변을 전개해보게 되면 마이너스 n에 플러스 n 알파 마이너스 1에 그죠? 플러스 알파 이렇게 되겠죠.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자, 여기 보시면 n 알파, 여기 b라는 게 보이죠? 여기 b 빼기 2분의 3입니다. 여기 보시면 n 곱하기 알파가 b죠. 여기 b입니다. 그러면 이거 없어지겠네요. 요거 없어집니다. 그죠? 그리고 다시 한번 식을 적어보니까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에 플러스 알파, 플러스 알파. 지금 요 부분이 정수라는 거 보이시나요? 그 다음에 요 부분 소수죠. 근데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2분의 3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면 얘는 이렇게 쪼개면 되겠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분의 1. 그죠? 근데 요 소수 부분이 음수인 상태에 안 됩니다. 그래서 1을 더해주고 1을 빼주는 겁니다. 그럼 얘는 결국은 마이너스 2에다가 플러스 2분의 1 되겠죠. 아, 그러면 그죠? 소수 부분 알파가 얘가 돼야 될 겁니다. 그죠? 알파가 2분의 1 되고 그 다음에 정수 부분 얘가 마이너스 2가 돼야 될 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n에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2가 되니까 결론적으로 n 값은 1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n 값과 알파 값 구했으니까 여기다 대입을 해주게 되면, 자, a는 n 더하기 알파죠. 1 더하기 2분의 1입니다. 그러니까 2분의 3이 되겠네요. 자, 그다음 b 값은 n 곱하기 알파 2분의 1 되겠네요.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a 더하기 b는 최종적으로 답이 2가 돼야 되겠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뭘까요? 이거. 로그 z분의 1을 이걸 이용해서 표현을 했는데 하고 보니까 소수 부분이 뭐다? 음수더라. 그죠? 음수니까 이걸 바꿔주는 작업이 필요하다. 그래서 두 근의 곱이 달라지는 겁니다. 마이너스 n과 마이너스 알파를 그냥 단순히 곱하시면 안 됩니다. 소수 부분은 음수다라는 거 앞에서부터 계속 강조했습니다. 아, 양수라는 거 계속 강조했으니까 요거 조심해 주시고, 아시겠죠? 그 다음에 여기 정리를 했을 때, 아, 요게 정수 부분, 요게 소수 부분이다 라는 걸 판단할 줄 아는 것, 그게 이 문제의 가장 핵심입니다. 이 문제가 어떻게 보면은 2차 방정식과 상용로그에서 물어볼 수 있는 좀 난이도 높은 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설명은 마무리하겠습니다.